얘기하는 거예요? 지금 안 되셨어요.
재미없네. 즐기는 것 같던데?
아, 아 절대 절대.
아니야?
네, 아니 아니. 다리가 안 뻗어요, 이게. 너무 잘 돼.
모양을 갖고 있다고 해요. 이 동상을 시작으로 스파이 거리가 시작이
다짐 마늘 공짜에 밥도 시켜버렸습니다. 어, 푸짐하게 하네. 기억나.
때로는 자상하죠. 사랑은 마치 마치 바로.
이 월남쌈 세트 이거.
어, 이거 먹으면 돼?
응. 아, 너무 커.
야, 이거 특이하다. 특이해? 응.
밀싹 알아?
음.
그 맛 난다.
<clears throat> 밀싹 들어간 거 아니야?
응.
치즈 스틱.
감자튀김,
<laughs>
사탕, 어이?
강남? 아, 장남? <laughs> 아니, 배정남, 배정남.
빠니보틀.
어.
오 년 어떤 계획을 세우고 계신가요?
어, 어린아이들.
없는데? <laughs> 자, <laughs> 뭐야, 뭐야.
아, 이거 눈네.
방송사고야, 뭐야.
새해 복 많이 받아.
새해 복 많이 받아. 고생 많이 했어.
그냥 손맛으로 하네. 아기 요리는 뭐 어려운 게 없으니까.
진짜 손이 많이 가는구나.
아, 꿀이다. 여기 뿌려 먹는 거. 뿌릴까?
음, 뿌려? 다. 메이플 시럽 아니야? 꿀이 아니야?
응.
우와.
맛있어?
응.
응.
빨간색이 영어로 뭐라 그랬지, 엄마가? 레드. 노란색이 영어로. 오는 것도 어디서 들어가지고 요즘에 자꾸 잠수를 타셔요. 카톡을 안 해.
너 커피 마시게?
나 가서 봐야지.
카페 마셔.
아, 리츠는
와, 이 구와 사분의 삼도 써있네.
아, 이거 해리포터 그거라서. 맞아.
어. 아, 이, 이, 저거, 이거, 모자 이름이 뭐였지? 아, 짠!
짠.
마비가 되잖아, 마비가. 마비가 돼서 그냥.
어, 이거, 이거 이게 뭐예요?
야, 두바이 초콜릿. 가다이, 가다이.
바다에.
못 마실 거야.
케베란트 시장의 하이라이트는 여기가 어딘가?
야, 사진 찍기 딱 좋겠다, 저기.
저도 이 날개를 착용하고 아, 온천. 저는 클레오파트라의 온천이라고도 불립니다. 거예요.
제일 행복해요? 하루 중에.
제일 행복할 때는 학교에서 친구들이랑 놀 때.
음. 놀 때. 그 다음에.
네 가슴을 뜨겁게 하는 건 뭐냐?
그 트리머 이 팁이라 해야 되나? 그거 애기들이 삼킨대.
아, 진짜?
어. 음, 아. 아. 앉아서 먹어야지. 이모한테 기대서 먹어.
뭐냐, 저거 사러 가야 된다고. <laughs> 회사 사람들한테 저거 사러 가야 된다고.
아, 그치.
거잖아. 거기다가 술 약속이 생기면은 나한테 조금 미안하다고 하고 술 약속.
아니 이런 좋은 식탁 놔두고 왜 안 썼어?
그니까 우리 여태 식탁 안 쓰다가
어, 식탁 싹 치웠네.
근데 저기서 저기서 먹게 되더라 나도.
아, 식탁 임시로 치웠구나.
둘이 있으면.
임시로.
야, 다시 해놓겠네 그러면.
안녕.
아유, 잘 먹겠습니다.
아, 맛있게 먹어.
어, 잘 먹겠습니다.
어.
키 크면 좋지. 맞나 봐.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사람을 꾸며
허그베어? 다 구겨져서 왔어. 이거 티백이 아니고 가루야. 맛있겠다.
네, 매력을 빼고 매력을 뺀 유승모. <laughs> 케첩 하나 더 달라고 할까?
짜? 어.
너 많이 봤구나. 파거든. 파는 번이란 말이야. 근데 저기 확 보니까 움푹 파였네.
김준호 선수 이렇게 세 분을 모십니다.
먹어서.
자, 다시 한번 진심으로.
그래요. 뭐, 너무 근데 주사님이 너무 전화 다 안 받아주셔도 될 것 같긴 해요.
킴비 많으실 것 같기도
근데 저번 주 주말 바빴는데 전화까지 그 보고 받아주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본인이 좀 바빠서 아니? 그래서
아, 십오 그램이면 괜찮다. 그 시판 소스 써보았는데 저기 훨씬 맛있어. 달걀도 있어요. 달걀 단백질.
진짜 flex다.
아, 너무 커. 아, 미쳤다. 음, 계속 드시네 진짜.
근데 컬러감이 또 달라.
얼마나 소중한지 알아버렸죠. 당연히 끌어안고.
아, 엄청 춥네.
내가 알기로 저 영화는.